안녕하십니까, 비트고입니다. 이번 시간에 엑셀라 코인 한번 봐보겠습니다. 유월 십이일 화요일이고 오후 다섯 시 사 분입니다. 가격은 팔백이십일 원, 그날 대비 팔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한 모습이고 거래 금액은 이백칠십이억 정도입니다. 자, 엑셀라 코인 영상 마지막에 특급 자료들 어, 보여드리면서 어, 주요 가격 전망 알고 싶으신 분들은 개인 연락처로 문자 엑셀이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가장 최근에 이렇게 큰 펌핑이 지금 일어났고요. 어떠한 호재 때문에 어, 이런 상승빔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월봉으로 봐보면 삼천구백오십육 원 최고점이었고요. 음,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하락, 어, 펌핑이 크게 나오면서 밑으로 점점 내려가는 모습 같이 보이죠. 일단은 한번 펌핑이 올 때 이렇게 크게 오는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음, 일분봉으로 봤을 때 이러한 모습인데, 지금 여기 단기 저항선, 단기 저항선을 지금 여기에서 돌파가 나와가지고 내려앉은 다음에 어, 한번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여기에서 애매하게 시간 끌다가 어, 여기 아래쪽에서 돌파가 이렇게 나와버리는 모습이고요. 지금 여기 부분은 좀, 어, 과매수 정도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고, 지금 가운데 이쯤이 좀 안정적인 지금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가격이 지금 살짝 이 구간 같은 경우에 좀, 어, 저 약간 내려앉은 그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이렇게 여기 지지선만, 어, 계속해서 지지를 해준다면, 어, 계속해서 상승 추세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기로 봤을 때는 여기 초록 색깔 영 점 육일팔 정도죠. 여기를 돌파를 해야 되겠죠. 어, 곧 있으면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돌파를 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하지만 여기 방금 말했다시피 여기를 이탈을 하게 되면 추가, 어, 이탈이 나옵니다. 나오면서 이 갭 차이가 좀 크죠. 한 번에 좀 많이 내릴 가능성이 높아서 이 정도 지지선까지, 어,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clears throat> 여기 회색 구간까지 내리고 아마 또 추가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아마 여기가 어, 중요 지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회색 색깔이. 그래서 회색 색깔 이탈이 돼버리면 좀 크게 하락을 할 수가 있다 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여기 파란색 선까지는 <clears throat> 내려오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올라가서 파란색 선에 다시 내려올 수도 있고요. 자, 엑셀라 관련 특급 자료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개인 연락처로 엑셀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금 이거는 일부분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단기 전망, 어, cross-chain 수요 증가, 웹쓰리 및 DeFi 상호 의존성 수요로 에이엑스엘 채택 확대, 빗썸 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상장 후 지속적인 유동성 증가, 기술적 분석 어, 어디까지 돌파 가능하다고 나왔고, 알에스아이 칠십 이상 가매수 시에 조정 가능하다고 합니다. 경쟁 프로젝트 체인링크 씨씨아이피와의 시장 점유율 경쟁, 예상 상승률, 코인 에디션, 코인게코 예측하는 가격, 중기 전망, 예상 가격, 주요 원인, 파트너십 확대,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등 주요 거래소와의 협력 강화, DApp 통합, 엑셀라의 메시지 passing 기능으로 DApp 개발자 채택 증가, 시장 성장, 블록체인 상호 운용성, 시장 규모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십억 달러 예상, 리스크, 글로벌 규제 강화로 cross-chain 프로젝트 제한 가능, 기술적 장애, 네트워크 안전성 문제 있고요. 장기 전망, 어, 예상 가격 범위, 최적의 시나리오는 엑셀라가 cross-chain 표준으로 자리잡아 이 가격에 도달하는 거라고 합니다. 보수적 시나리오로 경쟁 심화로 자, 여기까지 뭐 떨어지는 거겠죠. 극단적 시나리오는 여기까지도 어, 낮은 확률로 떨어질 가능성 예, 있다고 보여지고요. 이 특급 자료, 극비 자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공일공 이오육이 이육팔구로 엑셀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만 차트 한번 더 봐볼까요? 실시간으로 좀 변동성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지금 여기가 살짝 삐져 나왔네요. 초록색. 그렇다면 어, 이탈, 이탈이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이 되긴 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 회색 구간 제가 별표 쳐드렸죠. 이 구간까지 좀 내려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 자, 주요 지지 저항선들 잘 체크하시면서 거래하시고요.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